이천이십사 년 일월 사일 쉴만한 물가 교회 온라인 새벽 예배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들은 이사야서 육십일 장 팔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을 근거해서 의와 찬송을 샘솟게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종의 사역을 통하여 아름다운 소식을 듣고 시온에서 자신의 죄를 슬퍼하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치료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모습을 우리가 생각을 해 보았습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남은 자들, 곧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는 자들을 의의 나무로 심으시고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도록 인도해 주시는 모습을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약의 백성들의 성읍을 회복시켜 주시고 남은 자들이 그 땅에서 여호와의 제사장으로 하나님의 봉사자로 살아가게 하시면서 열방들과 더불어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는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니다. 그리고 이러한 모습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언약의 백성들의 명예를 회복시켜 주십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회복된 성읍에서 살아가고 있는 남은 자들을 어떻게 대하고 계신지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함께 본문 팔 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무릇 나 여호와는 정의를 사랑하며 불의의 강탈을 미워하여 성실히 그들에게 갚아주고 그들과 영원한 언약을 맺을 것이라. 먼저 우리들은 본문 팔 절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이 누구이신가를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정의를 사랑하시며 불의와 약탈을 미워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만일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그동안 열방들에게 억울한 일을 당한 것이 있다고 하면 더 이상 억울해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정의와 공평을 사랑하셔서 남은 자들과 언약을 맺어주셨을 때에 언약의 백성들의 모든 삶을 회복시켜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 어떠한 일이 나타납니까? 우리 다 함께 본문 십일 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들의 자손을 뭇 나라 가운데에 그들의 후손을 만민 가운데에 알리리니 무릇 이를 보는 자가 그들은 여호와께 복받은 자손이라 인정하리라. 하나님께서 열방들에게 언약의 백성들과 그 후손을 알리시고 열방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복을 받은 백성이라고 인정을 받게 하시는 모습을 우리가 본문 구 절의 말씀을 통하여 깨닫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이러한 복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에 동일하게 약속해 주신 내용입니다. 우리 다 함께 창세기 십이 장 이 절과 삼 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하나님께서 축복된 언약의 백성들을 회복시켜 주실 때에 아브라함에게 복을 허락해 주신 것처럼 그 복을 허락해 주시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언약의 백성들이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었을 때에 그들은 본문 십 절과 십일 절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서 화답하는 모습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우리 다 함께 십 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며 내 영혼이 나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니 이는 그가 구원의 옷을 내게 입히시며 공의의 겉옷을 내게 더하심이라. 신랑이 사모를 쓰며 신부가 자기 보석으로 단장함 같게 하셨음이라. 시온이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게 되었을 때에 모든 사람을 대표해서 어떻게 하나님의 자비하심에 반응을 하고 있습니까? 그들은 결혼을 맞이한 신랑 신부의 이 기쁨에 비교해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자신들의 감격과 즐거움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옷과 공의의 겉옷을 언약의 백성들에게 입혀주셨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 안에서 복을 받고 있는 언약의 백성들은 크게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구원의 옷과 공의의 겉옷을 선물로 받았을 때 시온은 얼마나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구원의 구원의 옷을 통하여 그리고 공의의 겉옷을 통하여 언약의 백성들이 열방들에게 빛이 되게 하시고, 그리고 또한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여호와의 제사장으로 하나님의 봉사자로 언약의 백성들뿐만 아니라 열방들을 섬기며 나아갈 때에 그 땅에 회복이 이루어지는 모습을 우리가 생각을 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언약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서 의와 찬송을 샘솟듯이 솟아나게 할 것이라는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화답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함께 십일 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땅이 싹을 내며 동산이 거기 뿌린 것을 움돋게 함같이 주 여호와께서 공의와 찬송을 모든 나라 앞에 솟아나게 하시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언약의 하나님께서 언약의 백성들을 책임져 주시는 모습이 어떻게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까? 언약의 하나님께서는 땅이 싹을 내며 동산에 뿌린 씨앗이 솟아나는 것처럼 언약의 백성들로 하여금 공의와 찬송으로 모든 나라 앞에서 솟아나게 하시는 복을 허락해 주시겠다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이천이십사 년을 시작하면서 이러한 복이 우리의 신앙의 공동체와 이 말씀을 들으시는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 안에 가득 차고 넘쳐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임마누엘의 하나님께서 언약의 백성들에게 들에게 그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시고 그리고 그 모든 어려움으로부터 보호해 주신다고 하면 우리들은 감사함으로 이 땅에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 아침에 우리가 간절히 기도할 때에 이러한 은혜가 우리의 기도 가운데에 가득 차고 넘쳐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의와 찬송을 가지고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으로서 이 땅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천이십사 년을 시작하며 하나님께 간절히 간구합니다. 이러한 복이 우리의 신앙의 공동체 안에 가득 차고 넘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사랑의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